그래가지고. 아, 어디 갔어, 그렇구나. 아,
Red contact.
어, 컨택, 컨택.
뒤로 살짝 빼. 뒤로 빼. 뒤로 뒤로 빼.
어, 뛴다, 뛴다, 뛴다.
뒤로 와. 쭉 와. 쭉 와. 쭉 와. 넘어와. 저 물 거야?
혼자야?
4초? 아니야, 아니야. 3명이야, 3명. 잠깐만. 더 와, 더 와. 애들 많아. 아, 헤론이네. 얘 물 거예요? 3, 2, 1. 아, 빼, 빼, 빼. 저기 우리 왔던 길 알지? 왔던 길로 쭉 빼. 괜찮아. 쭉 가. 더 가, 더 가. 그냥 가. 쭉 가. 가, 가, 가. 쭉 가, 쭉. 쭉 가. 괜찮아, 가. 이제 나가. 이제 나갈 거야. 쟤네 멀어. 쟤네 멀어. 상관하지 마. 쟤네 멀어서 못 와. 나가면 돼, 나가면 돼, 나가면 돼. 300.
팔풀. 이 동네 아이들이네.
빨보 잡을 수 있는데, 저거. 아, 저거 뺏기네. 잠깐만. 가만 있어봐. 오지 마봐.
제가 열 때 뒷방 날라고.
네. 뒷방.
네.
들어와봐요. 거리 살 이렇게 와봐. 신발 한번 쓰고 와.
뒤에.
벽으로 이쪽으로, 이쪽 벽으로 붙어서 애들 안 보이게. 뒷방 놓고 다시 그냥 나가면 돼.
꼬리 좀 길어요.
응. 신발 쓰지 말고 들어와. 딱 붙어서. 여기 들어와. 와, 신발. 신발 3, 2, 1. 여기 딜 다 박아. 나이스!
나이스.
네, 잡자.
그리고 뒤에.
오케이. 또 있네.
아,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빼, 빼. 우린 빼, 우린 빼, 우린 빼, 우린 빼. 우린 빼. 빼, 빼, 빼. 괜찮아, 빼.
신발이 없어.
왔던 길로.
빼, 빼. 빼.
왔던 길로.
쭉 나와, 쭉 나와. 괜찮아, 나와.
야, 씨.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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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괜찮아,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신발 쓰고 가.
왔다, 이 뒤로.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나 발 한 번 더 묶어줄 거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니, 그 뒤로 가면 안 되지. 발 묶어줄 건데. 아이고. 뉴비님이네? 한님도 있고. 가, 가, 가. 쭉 가야.
쭉 가, 자, 가. 나가, 나가, 나가. 괜찮으니까 나가.
하나 있어요.
나가, 나가, 나가.
캐스트는 죽었나?
왔어 누구? 갱커.
아, 뭔데?
음. 아, 갱커들이네 얘들.
배아프. 우리 딜 나와?
얘도 막
어때?
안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요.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쟤네 갱인데?
나올 것 같아?
갱인데?
네, 갱이 애들.
그러니까 우리는 점사만 한번 되면은 잡겠는데?
네.
갱은?
네.
아,
잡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하나만 죽여도 우리 개이득이야.
오케이. 내리.
<laughs>
봐봐, 다 말려봐. Food up 하시고.
잠시만요, 힐러 뒤.
Spread해서. 아, Grave Guard. 말 내리면은 물 거야.
그냥 갈 것 같기도 하고.
옵차까지 켰어.
어, 차.
들어올 건가 보네.
Spread.
미쳤다.
Mace 있고. 아, 얘네 mace 들었다. 박을게요. 얘한테 박어. 길 박아줘. 얘 하나만 잡아. 얘 하나만 잡으면 돼. 잡아, 잡아. 쟤 하나만 잡아줘. 와, 피 채운다.
까비.
한 번 더.
와,
오케이.
아, 저 새끼들
아이, 계속, 뭐 되네? 뭐, 와.
빡 났어.
살짝, 살짝 빼. 쭉 빼. 우리 기지 쪽으로 살짝만 빼.
안 돼, 나 많이 먹었는데.
아, 안 돼. 죽을지 마.
저 새끼들 뒷방 났어.
우리?
아.
빠져?
빼요, 빼.
아이,
아까 걔 하나 잡을 수 있었는데.
아, 힐이 들어와.
예.
딸피였는데.
Down. Mount down. 오케이, 오케이.
네.
갈 거야. 와, 3, 2, 1. 여기 딜 다 박아. 딜 다 박아. 빼.
이거 뭐
우리 빼. SW로 빼. SW로. 다시 walking.
누구랑 싸워?
우리 10초. Step, step up. Step up. 와봐. 들어갈 거야. 갑니다. 3, 2,
베어포 걸어다녀요. 베어포?
1. 여기 베어포 있는 애들 길 박아.
오케이.
있어. 애들 있어. 와, 딜 안 들어간다.
베어포 걸어다녀요. 베어포 걸어다녀요. 이거 먹으면 돼. 천천히.
우리 빼야 돼.
천천히. 와, 뉴비.
West로, west로 빼.
뭐야, 여기.
꼬리만 west 쪽으로 돼. 오세요, 오세요. Walking 다시.
어, 우리
West로 꼬리.
버리고 있겠다, 배 아파.
아, 배프 잡아야 돼, 아,
Spread, spread. 오세요. 3초, 3초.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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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디펜 다 빠졌어. 쭉 들어와. 신발 쓰고 들어와. 신발 쓰고 들어와. 3, 2, 1. 여기 deal! Deal 다 박아줘. 와, 디펜이 너무 잘 들어간다. 쭉 빼. S, N, W, N, W, N, W 빼야 돼.
자, 그치.
아하, N, W, N, W.
가자, 돼.
N, W 빼, N, W 빼. N, W 쭉 빼. 괜찮아, 괜찮아. N, W 빼. 지훈님 죽으면 안 돼.
음,
Nice, nice.
안 죽어요? 안 죽어.
쭉. 자, W로, W로, W. 안 돼. 아이고. W로, 우리 W로. 들어갈 거야. 지금. 3. 아직, 아직. 2.
아, 빡세다.
1. 여기 deal. Deal. 제발. 제발. 아, deal이 안 들어. <laughs>
들어가서.
<laughs> 다시 바로 갈게요.
와, 이제 deal이 안 들어. 쭉 뺄게요, 우리. West로, west로. 우리 저거 해가서 가야 돼.
오기 전에. 오케이.
Shallow 얇게 볼 거야. 뒤에. West 방향 쪽. 아, 여기 들어온다. 3.
자, 제가,
오세요. 앞에 shallow 볼 거야. 얇게 볼 거야. Shallow. 지금 deal 박아. Deal 박아줘. Nice. 들어가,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
음.
들어가, 괜찮아. 몇 초? Cool만 말해줘. 괜찮아.
온?
괜찮아, 괜찮아. 막아줄게. Healer. 3, 2, 1. Healer. Healer 봐줘. Healer 얘야. 계속 봐, 계속 봐. 계속 봐. Healer 계속 봐줘.
저항 드시고, 저항 드세요, 베스트님.
먹었어요, 먹었어.
음,
Healer 계속 봐줘. 아이고.
아이고. 나 heal cool.
아, 안 되네. 괜찮아. Spread 할게요. 아, deal이.
음,
잠깐만. 우리 지금 몇 명? 여기 deal 한번 박아줄래요? 있는 사람? 여기 해골. 해골 deal. 까비. Deal loss가 나네.
어, 튀어야겠다.
튀어야겠다, 튀어야겠다. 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시 갈게요.
아이고, 죽었다. 아이.
아, 나 죽었다, 이거. 마지막 보스 나오거든? 얘네?
아, 거기서 계속 했어야 되는데.
오세요. Mount down.
아, 예.
와, 와.
꼈다.
와, 괜찮아. 괜찮아, 와. 신발 써. 신발 써. 3, 2, 1. 여기 deal. Deal 다 박아줘. Nice. 와, 저항 먹었다.
아, 또 빨리.
뺄 거야, 뺄 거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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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죽지 마, 제발 죽지 마. 쭉 빼. West로 빼, west로.
나가고.
West로 쭉 빼, west로. 아이고, 죽었다. 이 스킬 있지? 갈 거야, 앞에. 앞에 볼 거야. 3, 2, 1. 여기 deal 박아.
왜 자꾸 절로 오지?
이게 살짝 받고 나가야 돼. 살짝 받고.
튀어, 걸음아 살려라. 아이씨.
와, 쟤네 많이 왔네, 이제.
음,
<laughs> 많아졌네.
내가 봤을 때 퇴근하고 오는 거 아니에요? 이게?
튀어, 튀어. <laughs>
우리도 한 10명만 되면 저거, 다 잡을 수 있는데.
느낌이 조금 싸해가지고.
8초? 7초? 6초?
입구 앞에 서 있으면 돼요. 입구 앞에.
아니, 그러니까 입구하고 우리 길 쪽 봐줘야지.
예, 오나, 누나. 응,
제가 앞에 먼저 가 있을게요.
사세요. 예. 일로 가요, 일로. 일로. 줄, 섹시 오고. 일단 와도 돼요.
넘어오셔도 돼요. 영호예요, 영호.
오케이.
그러네.
이렇게 넘어갈게요.
영호인데,
제가 섹시 쪽 보고 있을게요. 오는 경로.
쿨타임 15초거든 들어오면 이게.
마을 쪽
괜찮아. 얘 하나밖에 없다, 이제.
입구 앞에, 입구 앞에, 입구 앞에 가 있을게요. 호 앞에.
응, 응, 응. 안 와요.
호 앞에 없어요.
다 가도 됩니다.
호 앞에 없습니다.
안전, 안전.
얘네 다 빠졌나, 사람?
예, 인원 없는 듯. 아까 많았는데. Good, good.
일부러 맞추지 마. 일부러 맞추지 마. 우리 추방 생각해야 돼.
어,
오,
돈 벌었다. Yes. 5만원.
저기 뭐야. 안 싸울 수 있을까?
음.
싸워야 되면 싸워야 돼.
메이스 아니라가지고. 아, 메이스네.
메이스도 있고 저것도 있어. 여기 딜 겹치는데 우리가 뭐 방법이 없지.
어,
잡아주세요. 3개짜리가 안 되고 그랬구나. 지금은 모르겠다. 오케이, 나이스. 누가 또 먹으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파이트까지 뭐 당장은 안 할 거지만 먹어놓으면 좋잖아.
음,
사람 있을 때 먹어놓으면 편하지.
그죠. 음.
무기 패시브. 좀 이따 찍으시면 되고. 말도 안 타고 오셨네, 다갈님.
<laughs>
신발 패시브도 안 찍혀있고. 오케이.
급하게 오느라.
방무제 먹고. 우리가 실력이 좀 더 늘면 7풀 입고 여기 돌면 무적될 것 같긴 해. 제대로 조합 잡. 오!
왜 성장 아시잖아요.
6T, 6T.
자식들이 또 이거 전투태세.
오케이, 괜찮아요? 바로 오세요. 우리, 바로 오세요. 잡아줘. 잡고 먹고 AR 갈 거야. 먹고, 저 위에 상자 먹고 AR 갈 거야. 지금부터 4 먹고, 자, 먹고, 빨리 나오자.
이 자식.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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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얘 잡아줘. 아니야, 지금 딜 중지. 암살자 돌려, 암살자. 다 암살자 돌려, 암살자. 지금 딜 박아줘. 오케이. 살짝 빼. 왔던 길로 빼, 왔던 길로.
아,
왔던 길로 빼, 제발. 왔던 길로 빼줘. 아유, 죽었다.
야, 이씨. 아.
몇 명이야? 4명이네. 쭉 뺄게, 쭉. 아, 헤이, 죽었다.